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과 그로 인한 새 언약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매일 반복적으로 제사를 드렸지만 이 제사들은 죄를 완전히 제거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단 한 번의 희생으로 모든 죄를 영원히 제거하셨다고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구약의 제사와는 달리 완전하고 영원한 효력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율법을 새기시고 우리의 죄와 불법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와 불법이 용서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를 위한 제사가 필요 없다고 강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10장 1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사. 고대 세계에서는 오늘날처럼 의자에 앉아서 업무를 보는 직업이 많이 없었을 것입니다. 다들 서서 일하고 그 일을 마치면 앉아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일상이었을 것입니다. 그 당시 제사장들 또한 매일 서서 자신의 직무를 수행했을 것입니다. 반면 예수님의 자신의 임무를 완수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더 이상 희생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으며 또한 예수님은 그 일을 완벽하게 완수하셨다는 것을 저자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장 13에서 14절까지입니다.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시느니라. 저자는 자신이 즐겨 사용하는 성경 말씀인 시편 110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서신의 출발점인 1장 13절에서 시편 110편을 인용했고 5에서 8장에서 멜기세덱과 관련해 설명을 하면서 이용했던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시편 110편 1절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메시아의 대적을 그분의 발받침대로 만들 때까지 그분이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구절은 인간의 대표자이신 예수님의 발 아래 만물이 복종했다고 말하는 2장 8절에 인용된 시편 8편 6절과 같은 내용인 것입니다. 따라서 10장은 본서 전체에 담긴 여러가지 사상의 가닥이 하나로 엮이면서 저자가 줄곧 자기 마음속에 간직해왔던 마지막의 큰 그림을 맞춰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메시아의 참된 인간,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위대한 대제사장, 죄를 용서하는 새 언약을 마침내 세운 완벽한 희생제사를 드린 분이신 예수님의 그림, 이 모두가 하나로 합쳐진 것입니다. 이 서신의 논점은 모든 면에서 예수님과 관련됩니다. 구약 성경의 도움을 받아 예수님이 성취하신 것을 발견한 결과는 그분이 성경에 제시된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셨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있어야 할 것은 실체가 아닌 표지판에 매달리는 이들 곁이 아니라 예수님의 곁임을 깨달아야 한다고 저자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깨달아야 하는 것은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시고 또 그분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 알려고 할 때 우리들은 정규 제사가 성전에서 반복해 드려졌던 것처럼 예수님이 반복해 죽으실 필요가 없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늘 성소 안에서도 반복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7장 25절에서 보았듯이 하늘 성소에서 계속되는 예수님의 사역은 이제 자기 백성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거기 계시지만 그분은 더 이상 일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그분의 주요 사역이 끝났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10장 16에서 17절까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clears throat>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통해 우리 마음의 율법을 새기시고 우리의 죄와 불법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은 예레미야 31장 33절을 인용하였습니다. 옛 언약과 다른 새 언약의 특징을 말하기 위해 이미 8장 10절에서도 인용하였던 말씀입니다. 10장 18절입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저자는 본문에서 죄와 불법이 용서되었으므로 더 이상 죄를 위한 제사가 필요 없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완전하고도 영원한 효력을 지닌 십자가의 속죄 사역으로 말미암아 죄와 불의는 용서되었고 완전한 효력을 지닌 구약의 속죄 제사는 폐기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죄 때문에 바치는 임시적, 형식적 예물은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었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에 매여있던 유대인들에게는 충격적인 선언이었지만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축복의 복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희생 제사가 역사에서 용서를 성취한 유일한 순간이었고 그 일은 반복될 수 없다는 점은 기독교의 핵심 중 하나인 것입니다. 기독교는 운명으로 돌고 돌아 같은 곳으로 돌아온다고 상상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역사적 순서를 따라 발단에서 절정으로 그리고 그 절정의 결말로 전진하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그 이야기 안에서 어디에 속했는지 알고 그 의미, 즉 하나님이 우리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와 새 언약을 맺으시는 일이 단번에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경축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나는 과연 예수님으로 인해 나의 모든 죄가 해결된 것에 대해 참으로 경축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